서울을 연고지로 82년 창단된 LG의 전신 MBC 청룡, 대전 충청을 연고지로 한 두산의 전신 오비베어스, 야구계 트러블 메이커 LG와 두산. 그들이 한 지붕을 쓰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1982년 원년에 서울의 원년팀은 MBC 청룡이었죠. LG 트윈스의 전신인데,
오비가 서울팀이 아니었었어요. 오비가 충청도입니다. 대전에 적을 두고 있었었어요.
대전에 있던 오비베어스가 갑자기 서울로 연고지를 옮긴 이유는?
처음에 프로야구가 82년에 만들 때부터 대전 지역에 마땅한 기업이 없기 때문에 당시 이제 오비베어스가 대전에 3년 한시적으로 대전을 쓰고 3년 뒤에는 서울로 올라온다, 이런 약속이 이미 돼 있던 상태였거든요.
1986년 그렇게 LG와 두산의 공존 속 라이벌 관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같은 연고지를 사용하면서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건 바로 신인 선수 지명 우선권.
당시 이제 LG하고 두산이 서울 연고지를 공동으로 관리를 하면서 1차 지명 선수를 뽑을 때 서로 선수가 겹칠 경우에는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결정을 했었는데,
90년대 실시된 주사위 게임에서 번번이 LG가 승리. 이상훈, 유지현 등을 스카우트하며 LG는 90년대 최강팀으로 거듭났다.
아무래도 그때는 저희가 성적이 좀 좋았기 때문에 조금은 얄미워 보였을 것 같아요. 두산 입장에서 봤으면은 똑같은 서울팀인데 저희는 관중도 많고 성적도 좋고, 근데 반면에 오비는 그거보다 좀 떨어졌었으니까.
그러나 LG를 비웃기라도 하듯 2000년대에 들어서며 두산의 본격적인 반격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라이벌 의식이 강하다 보니 LG와 두산은 트레이드를 한 적이 거의 없다고 하는데,
같은 구장을 쓰는 선수들끼리 유니폼을 바꿔 입는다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닐 거예요.
뭐 전력적인 것도 그렇고 팬들의 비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런 일을 안 만들려고.
2006년 LG는 두산에서 11년간 활약한 토종 에이스 박명환과 FA 계약을 맺고 전격 영입하는 데 성공한다.
박명환 선수가 LG로 떠날 때 두산 팬들이 굉장히 많이 아쉬워했고, 박명환 선수는 100승을 달성한 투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LG 팬들로서는 어느 정도 반기는 부분도 있었지만 아무래도 껄끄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것도 다른 팀도 아니고 이 같은 잠실구장을 쓰는 LG로 이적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뭐 두산 구단도 마찬가지였고 두산 팬들도 마찬가지였고 좀 많이 충격을 받기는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은 뭐 박명환 선수 입장에서는 LG가 워낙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고 그런 LG를 선택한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뭐 상황이었습니다.
만나기만 하면 티격태격 싸웠던 두 팀. 하지만 미운 정이 더 무서운 법. 두 팀은 말하자면 애증의 관계였다.
우리랑 같은 연고지를 쓰는 어떤 우호적인 의식이 있었던 거죠. 형제팀? 이런 비슷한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날이 있었으니 어린이날 3연전은 한 지붕 두 가족의 진정한 라이벌 구도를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경기로 자리매김해왔다.
어린이날 3연전이 처음 시작된 거는 1996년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일부러 어린이날에 두 팀을 붙여야겠다는 건 아니고요. 이제 일정을 짜다 보니까 어떤 두 팀 간의 더블헤더가 그때 잡히게 된 거예요.
1996년 처음 시작된 LG와 두산의 어린이날 더비는 프로야구의 축제로 자리매김하는 동시에 두 팀의 시즌 분기점이 되는 중요한 경기가 되었다.
두 팀 간의 승부를 보면은 유독 명승부가 많았다고 나오는 것이 끝내기 승부가 굉장히 많거든요.
1998년 어린이날 3대0으로 지던 LG가 8회 말 조인성의 동점 홈런과 9회 말 강병규의 끝내기 사구로 역전승을 이뤄냈고 2005년에는 3대2로 지고 있던 두산이 9회 말 2사 만루 상황에서 홍성흔의 끝내기 안타로 역전승을 이뤄내며 명승부를 펼쳤다.
늘 어린이날을 같이 하다 보니까 사실 저희한테도 좀 부담스러운 날이기는 해요. 그래서 3연전 중에 첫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첫날 지면 3연패를 하거나 아니면 그 뒤로 어떤 그 1년의 그 1년 어떤 그 저희들이 시즌을 치르면서 어떤 분위기가 조금 가라앉거나 상승하거나 이런 부분도 좀 있었기 때문에 그 어린이날 그 시리즈의 어떤 첫날을 가장 저희들이 신경을 많이 쓰고 좀 게임을 하지 않았나.
최고의 경쟁자이자 한솥밥을 먹는 식구인 LG와 두산의 경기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흔들기에 충분했다. 치열한 두 팀의 야구 경기만큼 팬들의 응원전 역시 뜨거웠는데 그 당시 LG의 응원 단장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다.
네, 이렇게 이 정도. 많이 굳었네요. 네. 자, 한번 다시 갑니다. 네. 빙글빙글입니다. 네. 됐습니다. 이상. 많이 힘드네요. 이제. 지쳤습니다. 네. 경기가 아니고 뭐 소위 얘기해서 전쟁 수준의, 그래서 항상 경기의 승패를 떠나서 응원에 대해서도 상당한 그 팬들 간의 라이벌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엄청 지금 생각해보면 뭐 굉장한 어떤 분위기였었습니다.
야구 경기의 또 하나의 재미, 다 같이 한마음으로 호흡하는 응원전. 특히나 LG와 두산 라이벌전에서는 팬들의 응원 열기가 대단했다고 한다.
라이벌전이다 보니까 좀 예민해져 있으셔서 좀 예전에는 야유를 좀 많이 하셨거든요. 뭐 바보라던가 뭐 꼴찌라던가 뭐 이런 어떤 자극을 하는 응원들을 좀 하셔서 그런 걸 말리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관중들이 많이 오시면은 선수들은 또 흥이 나고 그리고 많이 더 집중할 수 있고요. 근데 뭐 응원하는 거가 신경에 거슬리고 이런 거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그런 거는 별로 없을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26년 동안 계속된 LG와 두산의 라이벌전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은 바로 벤치 클리어링.
2007년에는 어린이날 전날에 이 LG 봉중근 선수와 또 두산 안경현 선수 간의 어떤 아주 역사에 남을 이 난투극이 벌어졌어요.
레슬링의 back body drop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드럼매치기를 하면서부터.
봉중근이 안경현의 머리 쪽 공구를 던졌고 안경현이 뛰어들면서 집단 몸싸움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지난 2007년 두산 안경현이 LG 봉중근의 공에 머리를 맞으며 일촉즉발의 아찔한 상황이 일어났다.
봉중근과 안경현 모두 퇴장당했습니다. 두산이 5회에만 7점을 내며 6회 현재 8대0.
실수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지만 상황이 굉장히 좀 복잡했어요.
LG 선발 봉중근은 투수가 이어지며 선제점을 뽑았습니다.
두산의 계속되는 득점 상황. 반면 LG는 어이없는 실책과 주루 방해라는 아쉬운 판정으로 4대0으로 뒤지고 있었다.
타구를 잡으려던 최동수가 어이없이 넘어지며 3루 주자와 어이없이 주루 방해를 하고 말았습니다. 두산이 또다시 한 점 추가했습니다. 행운과 불운이.
안경현 선수가 그 장면을 굉장히 떠올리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 중계 화면으로도 이제 매다 꽂히는 듯한 장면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엔 두 선수가 이제 경기 전에 화해를 하긴 했지만은 두 선수 간의 어떤 그 두 팀 간의 신경전은 정말 어린이날답지 않게 아주 하늘을 찌를 정도로 굉장히 아주 긴장감이 극도로 고조됐던 적도 있습니다.
1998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또 하나의 사건. 당시 포수였던 LG 김동수 선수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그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센터에서 공을 던져서 내가 잡는 순간 태그하려고 그러는데 벌써 거의 앞에 와 있어서 이렇게 부딪혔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제 기억에 이제 아웃을 또 시켰고, 그러면서 이제 그 상황은 이제 넘어갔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제 그 전에 이제 불혹 상황은 뭐 이제 그걸로 이제 넘어갔는데, 그래도 제 머릿속에는 조금 그게 남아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류택현 선수가 던진 공이 제 등인가 어디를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투수로 달려가는데
굉장히 큰 산에 부딪히게 돼요. 바로 당시 오비 일루수 우즈 선수였는데요.
공을 맞은 김동수가 돌진하는 순간 일루수 타이론 우즈가 김동수를 저지했고 우즈의 빠른 대처로 류택현은 화를 면했지만 오히려 우즈는 그 과정에서 상대팀 선수에게 스파이크로 엉덩이를 걷어차여 옷이 찢어지고 타박상을 입었다.
예, 그 참 나이 든 선수들이 <laughs> 얼마나 재밌습니까? 팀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했다는 게. 사실은 그런 게 이제 팬들한테 보여주는 하나의 이벤트거든요. 팬들은 거기서 당연히 이제 아, 저 선수들이 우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 앞에 가슴에 붙은 팀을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박수 쳐주시고 더 응원해 주시면 되는 거죠.
야구 경기 중 유일하게 볼 수 있는 난투극 벤치 클리어링. 그런데 무질서하고 패싸움 같은 이 벤치 클리어링에도 지켜야 될 예의가 있다?
스파이크 징으로 뭐 상대를 때리면 안 된다. 볼을 던지면 안 된다. 배트를 들고 나가면 안 된다. 어? 그런 일들이 벌어지더라도 최소한의 예의는 지키면서 이제 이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그 흥분이 가라앉으면 그래도 운동장에들 옹기종기 모여 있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들 또 사적인 얘기들도 합니다. 웃으면서.
벤치 클리어링은 동료를 부상에서 보호하고 팀워크를 끌어올리기 위한 기싸움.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싸움을 말린 후엔 서로 안부를 묻고 이야기를 나눈다고. 하지만 한 지붕 두 가족인 그들에겐 나름 고충이 있다고 한다.
LG의 라커룸은 3루 쪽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두산의 라커룸은 1루 쪽 뒤에 있어요. 문제는 두산이 원정이고 LG의 홈인 경기가 또 당연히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서로의 라커룸을 이렇게 빙빙 돌아서 가야 되거든요.
지금 그 부분이 상당히 지금 껄끄러운 것만큼도 사실이고요. 게임을 지고 이겼을 때 서로 교차하면서 사실 뭐 서로 얼굴 보기가 좀 불편한 게 좀 있는데,
이제 이긴 팀들은 편안하게 어깨 펴고 지나가고요. 진 팀은 그냥 고개 숙이고 지나가고.
결국 내려진 특단의 조치.
그래서 저희들만의 룰이 뭐냐면 이기는 팀은 운동장 안으로 가는 거고요. 진 팀은 운동장 밖으로, 예, 복도로 가는 거고. 그래서 저희들만의 어떤 그런 정해진 룰은 좀 있습니다. 그거 올해부터 생겼습니다. <laughs> 네.
대한민국 야구계 명실상부 최고의 라이벌 LG와 두산. 때로는 적이 되고 때로는 친구가 되는 이들의 라이벌 관계는 프로야구의 전통이 되고 역사가 되었다.
서울의 두 팀이 한국 시리즈에서 한번 맞붙게 되면 정말 재밌게 되겠죠. 지금 아직까지는 한 번도 없었었는데 뭐 그런 일이 조만간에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LG와 두산의 멋진 승부를 기대해 본다.
바보라던가 뭐 꼴찌라던가 뭐 이런 어떤 자극을 하는 응원들을 좀 하셔서 그런 걸 말리는 데 있어서 상당히 좀 애로사항이 있었습니다.
당연히 관중들이 많이 오시면은 선수들은 또 흥이 나고 그리고 많이 더 집중할 수 있고요. 근데 뭐 응원하는 거가 신경에 거슬리고 이런 거는 아마 저뿐만 아니라 다른 선수들도 그런 거는 별로 없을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26년 동안 계속된 LG와 두산의 라이벌전에서 빠질 수 없는 것은 바로 벤치 클리어링.
2007년에는 어린이날 전날에 이 LG 봉중근 선수와 또 두산 안경현 선수 간의 어떤 아주 역사에 남을 이 난투극이 벌어졌어요.
레슬링의 back body drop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드럼매치기를 하면서부터
봉중근이 안경현의 머리 쪽으로 타구를 던졌고 안경현이 마운드로 뛰어들면서 집단 몸싸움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지난 2007년 두산 안경현이 LG 봉중근의 공에 머리를 맞으며 일촉즉발의 아찔한 상황이 일어났다.
봉중근과 안경현 모두 퇴장당했습니다. 두산이 5회에만 7점을 내며 6회 현재 8대 0.
실수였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지만 상황이 굉장히 좀 복잡했어요.
LG 선발 봉중근은 추가 이어지며 선제점을 뽑았습니다.
두산의 계속되는 득점 상황. 반면 LG는 어이없는 실책과 주루 방해라는 아쉬운 판정으로 4대0으로 뒤지고 있었다.
타구를 잡으려던 최동수가 어이없이 넘어지며 3루 주자와 어이없이 주루 방해를 하고 말았습니다. 두산이 또다시 한 점 추가했습니다. 행운과 불운이.
안경현 선수가 그 장면을 굉장히 떠올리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요. 중계 화면으로도 이제 매다 꽂히는 듯한 장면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엔 두 선수가 이제 경기 전에 화해를 하긴 했지만은 두 선수 간의 어떤 그 두 팀 간의 신경전은 정말 어린이날답지 않게 아주 하늘을 찌를 정도로 굉장히 아주 긴장감이 극도로 고조됐던 적도 있습니다.
1998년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또 하나의 사건. 당시 포수였던 LG 김동수 선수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그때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센터에서 공을 던져서 내가 잡는 순간 태그하려고 그러는데 벌써 거의
쓰는 선수들끼리 유니폼을 바꿔 입는다는 게 쉬운 결정은 아닐 거예요.
뭐 전력적인 것도 그렇고 팬들의 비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런 일을 안 만들려고.
2006년 LG는 두산에서 11년간 활약한 토종 에이스 박명환과 FA 계약을 맺고 전격 영입하는 데 성공한다.
박명환 선수가 LG로 떠날 때 두산 팬들이 굉장히 많이 아쉬워했고, 박명환 선수는 100승을 달성한 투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LG 팬들로서는 어느 정도 반기는 부분도 있었지만 아무래도 껄끄러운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그것도 다른 팀도 아니고 이 같은 잠실구장을 쓰는 LG로 이적한다는 것에 대해서는 두산 구단도 마찬가지였고 두산 팬들도 마찬가지였고 좀 많이 충격을 받기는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은 박명환 선수 입장에서는 LG가 워낙 파격적인 조건을 제시했고 그런 LG를 선택한 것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만나기만 하면 티격태격 싸웠던 두 팀. 하지만 미운 정이 더 무서운 법. 두 팀은 말하자면 애증의 관계였다.
우리랑 같은 연고지를 쓰는 어떤 그 우호적인 의식이 있었던 거죠. 형제팀? 이런 비슷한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도 피할 수 없는 운명의 날이 있었으니 어린이날 3연전은 한 지붕 두 가족의 진정한 라이벌 구도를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경기로 자리매김해왔다.
어린이날 3연전이 처음 시작된 거는 1996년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일부러 어린이날에 두 팀을 붙여야겠다는 건 아니고요. 이제 일정을 짜다 보니까 어떤 두 팀 간의 더블헤더가 그때 잡히게 된 거예요.
1996년 처음 시작된 LG와 두산의 어린이날 더비는 프로야구의 축제로 자리매김하는 동시에 두 팀의 시즌 분기점이 되는 중요한 경기가 되었다.
두 팀 간의 승부를 보면은 유독 명승부.
서울을 연고지로 82년 창단된 LG의 전신 MBC 청룡, 대전 충청을 연고지로 한 두산의 전신 오비베어스, 야구계 트러블 메이커 LG와 두산. 그들이 한 지붕을 쓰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
1982년 원년에 서울의 원년팀은 MBC 청룡이었죠. LG 트윈스의 전신인데,
오비가 서울팀이 아니었었어요. 오비가 충청도입니다. 대전에 적을 두고 있었었어요.
대전에 있던 오비베어스가 갑자기 서울로 연고지를 옮긴 이유는?
처음에 프로야구가 82년에 만들 때부터 대전 지역에 마땅한 기업이 없기 때문에 당시 이제 오비베어스가 대전에 3년 한시적으로 대전을 쓰고 3년 뒤에는 서울로 올라온다, 이런 약속이 이미 돼 있던 상태였거든요.
1986년 그렇게 LG와 두산의 공존 속 라이벌 관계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 같은 연고지를 사용하면서 가장 큰 문제가 됐던 건 바로 신인 선수 지명 우선권.
당시 이제 LG하고 두산이 서울 연고지를 공동으로 관리를 하면서 1차 지명 선수를 뽑을 때 서로 선수가 겹칠 경우에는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결정을 했었는데,
90년대 실시된 주사위 게임에서 번번이 LG가 승리. 이상훈, 유지현 등을 스카우트하며 LG는 90년대 최강팀으로 거듭났다.
아무래도 그때는 저희가 성적이 좀 좋았기 때문에 조금은 얄미워 보였을 것 같아요. 두산 입장에서 봤으면은 똑같은 서울팀인데 저희는 관중도 많고 성적도 좋고, 근데 반면에 오비는 그거보다 좀 떨어졌었으니까.
그러나 LG를 비웃기라도 하듯 2000년대에 들어서며 두산의 본격적인 반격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라이벌 의식이 강하다 보니 LG와 두산은 트레이드를 한 적이 거의 없다고 하는데,
같은 구장을
이 앞에 와 있어서 이렇게 부딪혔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제 기억에 이제 아웃을 또 시켰고, 그러면서 이제 그 상황은 이제 넘어갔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다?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제 그 전에 이제 불혹 상황은 뭐 이제 그걸로 이제 넘어갔는데, 그래도 제 머릿속에는 조금 그게 남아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유탁현 선수가 던진 공이 제 등인가 어디를 맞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내가 투수로 달려가는데
굉장히 큰 산에 부딪히게 돼요. 바로 당시 오비 일루수 우즈 선수였는데요.
공을 맞은 김동수가 돌진하는 순간 일루수 타이론 우즈가 김동수를 저지했고 우즈의 빠른 대처로 류택현은 화를 면했지만 오히려 우즈는 그 과정에서 상대팀 선수에게 스파이크로 엉덩이를 걷어차여 옷이 찢어지고 타박상을 입었다.
예, 그 참 나이 든 선수들이 <laughs> 얼마나 재밌습니까? 팀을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했다는 게. 사실은 그런 게 이제 팬들한테 보여주는 하나의 이벤트거든요. 팬들은 거기서 당연히 이제 아, 저 선수들이 우리를 위해서, 그러니까 자기 앞에 가슴에 붙은 팀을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 하는구나라고 생각하고 박수 쳐주시고 더 응원해 주시면 되는 거죠.
야구 경기 중 유일하게 볼 수 있는 난투극 벤치 클리어링. 헌데 무질서하고 패싸움 같은 이 벤치 클리어링에도 지켜야 될 예의가 있다?
스파이크 징으로 뭐 상대를 때리면 안 된다. 볼을 던지면 안 된다. 배트를 들고 나가면 안 된다. 어? 그런 일들이 벌어지더라도 최소한의 예의는 지키면서 이제 이런 일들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그 흥분이 가라앉으면 그래도 운동장에들 옹기종기 모여 있거든요. 그러면 그럴 때들 또 사적인 얘기들도 합니다. 웃으면서.
벤치 클리어링은 동료를 부상에서 보호하고 팀워크를 끌어올리기 위한 기싸움.
가 많았다고 나오는 것이 끝내기 승부가 굉장히 많거든요.
1998년 어린이날 3대0으로 지던 LG가 8회 말 조인성의 동점 홈런과 9회 말 강병규의 끝내기 사구로 역전승을 이뤄냈고
9회 말 볼카운트 1-1.
2005년에는 3대2로 지고 있던 두산이 9회 말 2사 만루 상황에서 홍성흔의 끝내기 안타로 역전승을 이뤄내며 명승부를 펼쳤다.
늘 어린이날을 같이 하다 보니까 사실 저희한테도 좀 부담스러운 날이기는 해요. 그래서 3연전 중에 첫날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첫날 지면 3연패를 하거나 아니면 그 뒤로 어떤 그 1년의 그 1년 어떤 그 저희들이 시즌을 치르면서 어떤 분위기가 조금 가라앉거나 상승하거나 이런 부분도 좀 있었기 때문에 그 어린이날 그 시리즈의 어떤 첫날을 가장 저희들이 신경을 많이 쓰고 좀 게임을 하지 않았나.
이제 4번 타자 박용택.
최고의 경쟁자이자 한솥밥을 먹는 식구인 LG와 두산의 경기는 보는 이들의 마음을 흔들기에 충분했다. 치열한 두 팀의 야구 경기만큼 팬들의 응원전 역시 뜨거웠는데 그 당시 LG의 응원단장을 만나 이야기를 들어봤다.
네, 이렇게, 이 정도. 많이 굳었네요. 네. 자, 한번 다시 갑니다. 네. 빙글빙글입니다. 네. 됐습니다. 이상. 많이 힘드네요. 이제. 지쳤습니다. 네. 경기가 아니고 뭐 소위 얘기해서 전쟁 수준의, 그래서 항상 경기의 승패를 떠나서 응원에 대해서도 상당한 그 팬들 간의 라이벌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엄청 지금 생각해보면 뭐 굉장한 어떤 분위기였었습니다.
야구 경기의 또 하나의 재미, 다 같이 한마음으로 호흡하는 응원전. 특히나 LG와 두산 라이벌전에서는 팬들의 응원 열기가 대단했다고 한다.
라이벌전이다 보니까 좀 예민해져 있으셔서 좀 예전에는 야유를 좀 많이 하셨거든요. 뭐.